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수입품 공구를 가져와서 수리를 하게 된 경위가 국내에서는 수입품 같은 레벨의 어떤 정밀도, 운동 기능 구현하는 그런 모션이 없었습니다. 그냥 따라가는 느낌들. 그래서 또 그게 동양인 체형에도 안 맞고, 그래서 제가 기계를 만들면서 가장 한국적으로 동양인 체형에 맞는 키 1m 70에서 75 정도가 기존 체형이 될 수 있는 기계를 만들어 보자 했던 것이 주요가 되었고요. 그 다음에 국내 보디빌딩 선수를 썼을 때 가장 운동 효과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느낌. 제가 코치 아카데미를 나오고 운동을 했기 때문에 그 제작을 같이 하니까 그게 아마 접목될 수 있어서 저희께 좀 운동이 잘 된다는 강점. 그 다음에 그 고장 부분에서도 저희는 전체적으로 효율성 있게 고장이 나더라도 쉽게 수리할 수 있는 부분들. 어차피 모든 기계는 고장 안 나는 부분은 없습니다. 사후 처리가 잘 될 수 있는 것들. 저희가 AS 부분에서도 쉽게 접근할 수 있고요. 제가 헬스클럽 관장님한테 표현을 할 때, 자동차 타이어 직접 교환하실 줄 아십니까? 하고 물어봅니다. 그러면 그 정도는 교환해요. 그러면 저희 기구에 AS 하실 수 있습니다. 직접 교환하십시오. 그런 정도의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아마 저희 제 강점이고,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운동 구현, 좌우 밸런스가 맞춰져 있지 않으면 저희는 출고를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납품 가서 기계를 맞추는 게 아니고 공장에서 조립을 다 해서 작동을 해보고 출고를 해주는. 그래서 오작이, 저희도 인간이기 때문에 오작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외를 시키고 정상적인 제품만 출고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제가 가장 신경을 쓰는 부분입니다. 현대자동차가 BMW가 되는 거죠. 대한민국에서 이 정도의 기계가 나온다. 지금 제가 개발하고 있는 토크라는 제품이 있습니다. 이게 플레이트 로드 원판을 끼는 그 부분이 지금 얼마 전에 이제 미국에서 유명한 올림피아를 5회 우승을 했던 플렉스 루이스라는 선수가 사용을 해보고 되게 극찬을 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대한민국에 이 정도의 기계가 있다. 지금 전에 TV에서 봤습니다. Made in China 없이 살아보기라는 게 있더라고요. Made in China가 가격으로 판을 칩니다. 근데 품질로서 가격 경쟁을 이길 수 있는 그게 제일 큰 목표입니다.